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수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, 일 번 뿌리, 자, 괜찮고요. 자, 일 번 뿌리 괜찮습니다. 자, 일 번, 일 번은, 어, 입변에 다, 입변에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촉수는 세 촉이고요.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. 자, 할머니 촉도 아직 산반, 산반이 한 개도 안 날아가고 있습니다. 산반이, 산반이 그대로 들었고요. 엄마 촉에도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자, 여기도 항산반이 그냥 쫙 엄마 촉입니다. 그리고 전진촉 잎도 엄청 느리게 나오고 산반도 잘 들었습니다. 자, 진층에, 청도 진층이지, 엄청 진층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이쪽에도 산반이 잘 들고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자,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있습니다. 산반은 참 좋은 산반입니다. 잎도 완전 강엽으로 나왔네요. 탄력 붙어갖고. 자, 일 번 입변 항산반 세촉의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. 이 번 뿌리, 이 번 뿌리 괜찮고요. 자, 이 번 뿌리 제왕입니다. 제왕. 이 번, 이 번은 맹맹품 제왕입니다. 제왕이고요. 촉수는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, 아, 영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. 그냥 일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아, 완전히 상작 같네요. 자, 이 정도면 뭐 상작이지 뭐. 자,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엄마 쪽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, 전, 전진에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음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늬는 전체 다 잎장마다 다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네요. 자, 이쪽 한 탄력 붙어 갖고 중투로 쫙 빠지면 난초는 참, 제왕은 중투로 빠지면 진짜 예쁩니다. 밴도 까랑까랑한 밴에. 이 번 맹맹품 제왕 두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 약간 타는 사이는 뿌리는 게 않고요. 자, 신화도 잘 올라오고 중투입니다. 중투. 삼 번, 삼 번은 중투입니다. 중투이고요. 두 촉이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 여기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 잎도 까랑까랑한 잎에, 자, 무늬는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전진이네, 전진. 자, 전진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배는 여기 보십시오. 여기도 약간 틀어져 있고, 이 밴도 약간 이렇게 보십시오. 배골이 깊습니다. 자, 위에서도, 자, 전진에도 입장이 참 좋네요. 까닥까닥 하고요. 자, 삼 번 중투 두, 두 촉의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 깨끗하고 좋고요. 삼 번입니다. 입변 삼 번입니다. 사 번, 사 번은 입변 삼 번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입변 삼 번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변 한번 보십시오. 삼 번에 이런 식으로. 자, 치마잎은 약간 둥근 변으로 쫙 옮겨져 있고요. 자, 삼 번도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엄마 초원이 잘려 있습니다. 자, 삼 번에 잘 들어가 있네요. 전체 다 깔끔히 삼 번에 전체 다 잘 들어가, 치마잎까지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. 사 번 입변 삼 번 두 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도 깨끗하고요. 보기 좋고요. 자, 입변 항 삼 번입니다. 얘는.
오 번, 오 번은 입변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자, 엄마 촉은 이렇게 잘려 있고요. 자, 엄마 촉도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. 산반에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. 이 밴 한번 보십시오. 밴이 약간 줄라서도 약간 있는 거지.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자, 여기서. 자, 여, 자, 옆에서. 산반은 전, 전 입장마다 산반이 다 들었네요. 자, 산반이 잘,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오 번 입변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 네 가닥에 뿌리는 게 않고요. 자, 서반입니다. 서반. 자, 뿌리. 새 뿌리도 나고 뿌리도 괜찮습니다. 밴도 둥근 밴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. 입변 서반이고요. 촉수는 세 촉에 쫑대 하나 있고요. 크기는 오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가까이서 서반 무늬가 잘 나오고 아직 이거는 꽃도 못 봤습니다. 밴이 이거는 작은 밴도 있고 큰 밴도 있습니다. 같은 종자에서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작은 밴도 있고 큰 밴도 있더라고요. 자, 아, 우측으로도 쫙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밴이 둥실둥실합니다. 밴이. 자, 전체적으로 여도 둥실둥실하고 밴이 짝밴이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 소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무광에 소반에 이거 난초가 참 좋네요. 무광에. 육 번 입변 소반 세촉의 쫑대 하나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. 자, 약간 단에서 있는 뿌리는 괜찮고요. 자, 말봉 산반입니다. 말봉. 자, 말봉 산반입니다. 칠 번, 칠 번은 말봉 산반입니다. 말봉 산반이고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이것도 중투로 빠진 종자입니다. 종자는 좀 보십시오. 가운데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밴도 까랑까랑하고요. 자, 여기도 자, 무늬가 잘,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오리지널 말봉 맞네요. 자, 무늬가 가쪽으로도 몰려 있고 가운데로도 몰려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잎도 딱 옹가져 갖고 있고요.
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노랗게. 자, 칠 번 말봉 삼반 두 촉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일 번 산채입니다. 산채, 산채. 자, 서반입니다. 서반, 산채, 서반. 윗배는 산채 서반이네요. 팔 번, 팔 번 산채 서반입니다. 산채입니다. 산채 서반이고요. 한 촉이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완전 입배입니다. 도안목꽃이. 자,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묻혀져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서반이 쫙 속에서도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윗배는 서반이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벤이 엄청 좋습니다. 자, 완전히 오리지널 도화목같이 생겨갖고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팔 번 산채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구 번, 구 번 뿌리. 자, 생강근에 않고요. 자, 삼 반입니다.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삼 반 호축으로 쫙 들어가 있고요. 자, 도화변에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. 자, 구 번, 구 번은 산채 삼 반 호입니다. 어, 한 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아, 난초 좋은 게 나왔습니다. 자, 배 한번 보십시오. 배는 이런 딱 틀어져가 삼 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삼 반 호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밀가 딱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도 쫙 꺼져 있습니다. 삼 반입니다. 삼 반. 삼 반 호식으로도 꺼져 있고, 좀 백울로도 여기 쫙 밑으로 꺼져 있고요. 자, 난초 참 이거, 이거 보십시오. 백울로 쫙 꺼져 있습니다. 삼 반 호식으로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자, 밴도 완전 까닥지 밴에 삼 반에 이런 식으로 도화목꽃이 딱 비틀어져 갖고 있고요. 삼 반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와, 진청에 청도 진청입니다. 백울로 쫙 들어갔습니다. 와, 산에서 이런 거 캐면 참 기분 째지겠구만. 저는 못 캐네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.
자, 구 번 산채 삼반호 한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삼반호로 해도 삼반호식으로 들어가 있고 삼반입니다. 자, 열 번 산채입니다. 산채. 예, 신화가 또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삼반입니다. 삼반 산채입니다. 산채. 열 번, 열 번도 산채 삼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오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속에 삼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는 뭐 쭈구리 단엽인가 단엽같이 이런 식으로 삼반에 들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삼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배는 뭐 배나가 많은 긴가. 여기도 배는 한번 보십시오. 이런 식으로 삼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발전할지 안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위에서도 또 옆에서도 자, 삼반은 배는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우리 한번 다시 신화 한번 보시고. 열 번 산채 삼반 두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